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십칠 호 제육 면 기사입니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이천이십일 후원자 자원봉사자 감사행사 진행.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관장 공상길 은 지난 이십 일 올 한 해 남양주시 북부권역에 거주하는 장애인의 복지 향상을 위해 힘써준 후원자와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이천이십일 후원자 자원봉사자 감사 행사를 진행했다. 올해에는 미리네마을 사 세 단지 주거행복지원센터 김홍기 센터장을 비롯한 아흔세 명의 개인 및 단체들이 남양주시 북부권역 장애인을 위해 재능기부와 자원봉사를 실천하거나 후원 물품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복지관은 이천이십일 후원자 자원봉사자 감사 행사를 준비했으며 코로나 십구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소규모 방문을 통해 코로나 십구 예방키트와 기념품, 장애인 재능 나눔 활동으로 제작된 비누 세트 등을 전달하는 형식으로 진행됐다. 특히 이날 김홍기 센터장에게 미리네마을 사 세 단지 주거행복지원센터장으로서 저소득 장애 입주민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 활동과 재가장애인 발굴 등 적극적인 협조와 노력에 대한 감사장을 전달하기도 했다. 김홍기 센터장은 올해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이 개관하면서 해당 권역에 거주하는 장애인들이 좋은 서비스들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남에 따라 저도 작은 보탬이 되고자 했다라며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우리 단지 장애 입주민들에게 다양한 서비스와 유용한 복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공상길 관장은 올해 남양주시 북부권역에 거주하는 장애인들의 보통의 삶을 위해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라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개인 및 단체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 한국지체장애인협회 남양주지회, 경기도지체장애인대회 최우수지회상 수상. 한국지체장애인협회 남양주시지회, 회장 최만석, 이하 남양주시지회, 가 지난 이십이일 경기도 경기도지체장애인대회에서 최우수지회상을 수상했다. 이번 행사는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으며 코로나 십구 상황으로 인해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지회장 및 표창 수상자만 참석해 소규모로 진행됐다. 남양주시지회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코로나 십구 상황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고령장애인 쉼터를 조성하는 등 지역장애인의 인권신장과 복지 실현에 최선을 다한 공로를 인정받아 최우수지회로 선정됐다. 최우수 지회로 선정된 남양주시지회 최만석 회장은 생각지도 못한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이 상은 지금보다 더 열심히 지체장애인들을 위해서 힘쓰라는 뜻으로 생각하겠다. 라며 우리를 위해 항상 힘써주신 조광한 남양주시장님을 비롯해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 영광을 도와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겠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 협회장 김기호는 매년 지회 발전을 위해 노력한 임직원의 노고를 치하하고 장애인단체로서 정체성을 확립하고자 매년 연말 경기도지체장애인대회를 개최하고 있다. 남양주장애인단체연합회 조광한 시장과 간담회 개최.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이십이일 남양주장애인단체연합회 회장 최만석 회원들을 만나 장애인 권익 향상을 위한 정책 방향과 현안 사항 등에 대해 논의했다. 이날 집무실을 방문한 남양주장애인단체연합회원들은 그간 시가 시각장애인 통합센터 조성, 북부장애인복지관 개소 등 관심과 애정으로 지역의 장애인 복지 발전에 큰 기여를 한 것에 대해 감사의 말을 전했다.
또한 올해 제정된 장애인단체 지원 조례와 장애인단체 인프라 확대 등 평소 궁금했던 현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이에 조광한 시장은 장애인 권익 향상을 위해서는 관련 인프라 구축이 최우선이며 이는 시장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항상 현장의 의견을 듣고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강조하며 장애인이 살기 좋은 도시 남양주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이다 고 말했다. 한편 남양주 장애인단체연합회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출범해 현재 열한 개 장애인단체가 가입돼 있으며 튼튼한 연대의식을 바탕으로 장애인들의 포용적 소통 채널 마련과 장애인 인권 및 권리보장, 장애인의 자립 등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메리 크리스마스 행사 실시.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길재경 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코로나 십구의 장기화로 인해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내고 있는 이용자들이 연말 분위기를 느끼고 즐거움과 행복감을 가질 수 있도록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메리 크리스마스 행사를 실시했다. 이번 고객 감동 이벤트 메리 크리스마스 행사에서는 올해 동안 내가 잘한 일, 열심히 한 일을 자랑하는 엽서를 써 사연을 신청하면 선정된 이용인에게 직접 산타 할아버지가 찾아가 크리스마스 홈파티 키트와 케이크 선물을 전달하며 행복한 크리스마스 기억을 선사했다. 또한 복지관 이용인 총 이백팔 명을 대상으로 크리스마스 선물 꾸러미를 배포해 연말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됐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길재경 관장은 이번 크리스마스 행사를 통해 코로나 십구로부터 지친 마음은 잠시 내려놓고 복지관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순간이 됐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한편 피티크래프트, 한전 케이피에스 한마음봉사단, 미금농협, 개인 후원자, 한별 등 지역사회 장애인을 위한 나눔의 행렬이 이어지며 연말연시의 따뜻한 분위기를 한층 더하고 있다. 동두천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제십일 회 장애인 사진 작품 전시회 성료. 동두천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센터장 이용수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진행했던 관련 사업과 프로그램을 한눈에 보는 제십일 회 장애인 사진 작품 전시회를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 동두천 중앙역 일 층에서 개최했다. 전시회는 센터에서 진행된 자립생활기술훈련 사업, 문화여가활동 프로그램 등을 결산하는 의미로 개최되었으며 장애라는 벽을 허물고 장애인들이 직접 찍은 사진작품 스무 개와 공예작품, 생활도자기, 토탈공예 등 사회 참여를 위해 열심히 배우고 갈고 닦은 작품 이백이십여 점을 전시했다. 이용수 센터장은 코로나 열아홉 장기화와 확산세로 인해 축소하여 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다며 이번 작품전은 장애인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훈련의 과정으로 앞으로도 많은 장애인들이 자기개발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전했다. 동두천시 정신장애 지역사회 통합 돌봄체계 구축을 위한 정책토론회 실시. 동두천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하협의체는 지난 이십이일 두드림희망센터 대회의실에서 정신장애인 가족 및 관련 실무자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신장애 지역사회 통합 돌봄체계 구축이라는 주제로 정책토론회를 개최했다. 이번 토론회는 협의체 보건의료분과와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주관으로 정신장애인의 지역사회 통합 돌봄체계 구축을 위한 민관 협력 방안을 마련하고자 실시했다. 주제 발표를 맡은 전준희 센터장, 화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은 발표를 통해 정신장애 돌봄 정책의 현황과 한계점을 지적하고 정신장애인의 사회복귀를 위한 지역사회 통합돌봄 체계에 대한 다양한 과제를 제시했다.
주제 발표에 이어서는 좌장을 맡은 정혜선 부센터장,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진행으로 열띤 토론이 펼쳐졌다. 임규설 원장, 지역사회 전환시설 라온, 은 재활과 사회적 돌봄을 그동안 당사자와 가족에게만 맡겼던 책임을 지자체와 민관협력기구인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책임을 가지고 부족한 지역사회 복지전달 체계를 확충하고 안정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며 지자체의 역할뿐만 아니라 협의체의 역할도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이은혜 상임팀장, 동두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은 동두천시도 정신질환자를 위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지원과 지지를 바란다며 동두천시의 적극적인 개입 필요성을 제시했다. 한편 정혜선 부센터장은 요즘 언론을 통해 비춰지는 정신장애인은 무섭고 피해야 하는 사람으로 인식되고 있다며 이번 정책 토론회를 통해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이는 방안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밝혔다.